여러 사람이 하나의 건물을 나누어 소유하고 있는 경우 주차장과 같은 공용 부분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이 사건의 건물도 처음에는 개별 소유자들이 각자의 지분에 따라 공용 부분을 관리해왔으나 이후 집합건물로 전환되면서 관리 방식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과거에는 건물 일부를 소유한 사람들끼리 주차장 사용에 관한 별도의 합의를 체결하였습니다. 그런데 건물이 집합건물로 전환된 이후 기존 계약을 체결했던 소유자들은 건물이 바뀌었다고 해도 우리가 맺은 계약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주장하며 계약의 지속적인 이행을 요구했습니다. 이 사건의 핵심 쟁점은 집합건물로 변경된 이후에도 여전히 민법상 공유의 법리가 적용되어 공유자의 지분 과반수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지 여부였는데요. 과연 법원은 어떤 판결을 내렸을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집합건물 관련 특이사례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집합건물이라고 하면 민법상 공유 법리가 적용되지 않고 집합건물법이 적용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민법상 공유 관계는 과반수 이상의 지분권자 아니면 과반수 이상이 사용수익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때는 재산권만을 말하는 것이고, 집합건물법에서는 이 공용 부분에 대해서 사용수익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구분소유자 및 의결권, 즉 구분소유자라는 자연적 의미의 구분소유자, 인적공동체, 그리고 의결권, 면적 고려하는데 이것은 재산적 의미라고 하는 것이어서 민법상 공유관계와 다른 점은 구분소유자라는 인적 공동체의 법리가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도 공용 부분에 대해서 공유지분 과반수 이상의 동의를 해서 계약을 체결했지만 이게 공유 법리가 아닌 집합건물법의 법리가 적용돼서 이 계약은 무효다라는 판결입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